그는 처음부터 솔직했다. 나를 보자마자 자고 싶다고 말했다. 조심스럽지도 돌려 말하지도 않았다. 그 말이 무례하게 느껴지기보다는 이상하게도 담담하게 들렸다. 그날의 나는 누군가와 함께 있고 싶었다기보다 내 안에 남아있던 어떤 감각을 잠시라도 깨우고 싶었던 것 같다. 외로움이라고 하기엔 너무 선명했고 사랑이라고 부르기엔 너무 가벼운, 설명하기 어려운 어떤 충동 같은 것. 누군가의 천이 그리웠다기보다는 내가 아직 살아있다는 감각을 확인하고 싶었던 밤이었다. 그래서 그가 원하는 대로 그의 온기에 잠시 몸을 맡겼다. 그 선택에는 기대도 미래도 없었지만 이상하게도 망설임도 없었다. 그저 그 순간만큼은 생각보다 몸이 먼저 반응했고 나는 그걸 말리지 않았다. 지금 와서 돌아보면 그건 누군가를 원해서라기보다 나 자신을 느끼고 싶었던 시간에 가까웠다. 그저 오래 혼자였던 사람이 잠시 누군가의 온기로 자신을 확인하고 싶었던 밤. 그렇게 둘만의 밤은 흘렀고 아침이 되었을 때 내 옆엔 아무도 없었다. 놀랍지도 서운하지도 않았다. 그냥 그랬다. 어디선가 잠깐 스쳐간 사람처럼, 원래부터 거기 없었던 사람처럼. 서울의 밤은 늘 그렇게 아무 일도 아닌 얼굴로 사람들의 마음을 스쳐 지나간다. 그리고 나는 그 밤을 후회하지도 붙잡지도 않은 채 그저 하나의 장면으로 남겨두었다. 그저 이야기할 거리 하나가 더 생겼을 뿐이라며 세상 일에 무뎌지는 나를 마주한다. 그렇다. 여기는 서울이다.